몸을, 그렇죠. 이렇게 해서 여기를 만져봤을 때 단단해지면 말캉말캉한데 <laughs> 그렇지. 자, 호흡 숨 쉬어요. 그렇지.
아, 아파!
오케이. <laughs> Hey, what's up, guys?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현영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알려드릴 동작은 복근 운동이에요. 복근 중에서도 상복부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허리 통증 없이 어, 복근 운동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음,
평소에 복근 운동 많이 하세요?
안 한 지 좀 됐어요.
아, 네. 오케이. 자, 일단 누워보시래요. <laughs> 누워보세요. 어, 복근 운동을 할 때 중요한 게 허리가 아프면 안 돼요.
아, 음,
어, 허리 통증을 좀 참고 복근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죠?
맞아요.
복근할 때 허리 아프시죠?
네.
어, 그럴 것 같았어요. 자, 보통 많이 허리 통증을 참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면은 어, 잘못된 자세예요. 복근 운동을 할 때 복근만 아파야 돼요.
음,
그래서 복근 운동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다리 올리는 동작으로 해볼게요. 그렇죠. 이런 동작을 하게 되면 상복부랑 하복부를 전체적으로 쓸 수 있어서 어, 복근을 좀 빠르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현영님처럼 하게 되면 이제 온몸이 아프게 돼요. 음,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팔을 이렇게 두고 상체가 더 이렇게 말려야 돼요.
아, 그래요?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마는 순간 상복부에 이제 힘이 들어가게 돼요. 근데 만약에 허리를 풀어볼게요. 그렇지. 이렇게 되면 복근이 이완이 돼요.
음,
이렇게 이완이 되면은 복근을 수축할 때 많이 쓰이는 근육인데 이 상태에서 다리를 올리게 되면, 올려볼게요. 이렇게 되면 허리가 아픈 이유가 복근이 이미 이완이 돼 있어서 그래요. 그러면 할 때 몸을, 그렇죠.
아,
이렇게 해서 여기를 만져봤을 때 단단해지면 말캉말캉한데 <laughs> 여러분들이 만져보시면 이렇게 상체를, 그렇죠. 이렇게 말았을 때 단단해졌을 때, 그렇지. 이렇게 올리면은 어, 복근에 허리 통증 없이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또 포인트가, 자, 한번 해볼게요. 할 때 이렇게 당기면서 올리면, 해볼게요. 복근의 수축감을 더 많이 줄 수 있는데 여기서 당기는 게 아니라 그대로 올려볼게요. 그렇죠. 올렸다가, 그렇죠. 올렸다가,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하복부를 조금 더 많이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천하는 방법은 상체를 최대한 만 상태에서 다리를 올렸다가 내릴 때 천천히, 올릴 땐 빠르게, 내릴 때 천천히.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를 드리자면 올릴 때 호흡 어떻게 하셨어요? 어, 지금 갑자기 잘 말하셨는데 <laughs> 올릴 때 호흡을 후 뱉어야 복근이 수축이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 여러분이 호흡을 후 뱉어보세요. 더. 그렇죠. 이렇게 되면 복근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수축이 돼요. 이거를 다리를 올릴 때 동시에 하게 되면 복근을 조금 더 깊숙하게 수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후, 그렇죠. 호흡법만 잘해도 운동 효율은 훨씬 올라가요. 그렇죠. 셋, 그렇죠. 네, 자, 내릴 때 천천히 뒤꿈치 아파요. 그렇지. 다섯, 그렇지. 호흡 후, 여섯, 일곱, 세 개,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오케이.
아!
이렇게 하면은 어, 허리 통증 없이 복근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상복부랑 하복부를 자극했다면 이제 옆구리까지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간단해요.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 다리 들어볼게요. 그리고 팔도 들어볼게요. 그렇죠, 그렇죠. 앞으로 핀 상태에서 <laughs> 자, 초보자분들은 이제 버티는 동작으로 할게요. 옆구리가 아니라 버티는 동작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 아까처럼 상체가 더, 그렇죠. 이렇게 말려야 돼요. 그렇죠. 발끝을 대고, 그렇죠. 내려오지 말고, 자, 이 중간을 잡는 거예요. 중간을 잡으면 돼요. 오케이. 좀 쉬었다가. 오늘 알려드리는 동작을 하게 되면 허리 통증 없이 복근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처럼 수축 운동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버티는 동작을 할 건데, 다리를 올렸으면 허리를 말고 팔을 쭉 펴서 이 중간을 잡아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삼십 초를 버티는 거예요. 자, 버텨볼게요. 버틸 수 있는 데까지. 그렇지. 그렇지. 배가 힘이 들어가게 허리가 더 말, 말아요. 그렇지. 그렇지. 자, 호흡 숨 쉬어요. 그렇지. 오케이. <laughs> 자, 좀 쉬었다가 완전히 앉아서 좀 쉬었다가. 그래서 이 동작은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동작이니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루틴대로 사에서 오 세트를 하면 돼요. <laughs> 괜찮으시죠?
네.
오케이. 자, 한번 해볼게요.
또 해요?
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다리 올리고 이 상태에서 허리를 만 상태에서 팔 펴고, 그렇죠. 자, 시작. 그렇죠. 쭉 배 힘주고, 자, 십 초만 버텨볼게요. 그렇지. 그렇죠. 호흡 피고, 그렇지. 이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보통 삼십 초 정도 하시면 훌륭한 복근 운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왜 안 세요, 십 초를?
네, 아, 십 초가 됐어요.
<laughs>
음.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오늘 알려드린 루틴대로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바이!
Promise you won't let me down.
자, 포인트는 수직입니다.
같이 빠지는 게 보여요?
조이고 그라운드에 내려가.